진딧물은 식물에 큰 해를 입히는 해충으로 효과적으로 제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진딧물은 주로 식물의 어린잎, 꽃봉오리, 새순 등 부드러운 조직에 서식하며 수액을 빨아먹으면서 식물의 영양분을 고갈시킵니다. 이렇게 되면 식물의 성장과 발달이 방해받게 됩니다. 진딧물을 발견하면 즉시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먼저 가장 확실한 방법은 살충제 사용이겠죠. 시중에서 판매하는 전용 살충제를 사용하여 진딧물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사용 전에 제품 설명서를 꼼꼼히 읽고 적절한 농도로 희석하여 사용하세요. 두 번째는 자연적인 방법이에요. 식초, 레몬즙, 마요네즈, 세제 등을 이용해 자연적으로 진딧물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물에 희석하여 식물에 뿌리거나 분무기로 직접 분사하는 방식입니다. 세 번째는 천적 활용입니다. 무당벌레, 풀잠자리 등의 천적을 활용하여 진딧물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환경 친화적이며 지속 가능한 방법입니다. 대부분의 가정에서는 식물을 키울 때 화학물질 대신 천연 재료를 활용하여 진딧물을 퇴치하는 것을 선호합니다. 집에 있는 재료를 활용하여 진딧물을 효과적으로 제거하는 방법을 소개합니다. 제가 시험해본 결과 가장 효율적인 방법은 물, 레몬즙, 주방세제를 섞은 조합이었습니다. 먼저 물과 한 가지 재료로 진딧물 퇴치제를 만드는 방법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물과 식초를 오 대 일 비율로 섞습니다. 예를 들어 물 오백 밀리리터에 식초 백 밀리리터를 섞으면 됩니다. 너무 강한 식초는 식물의 잎을 손상시킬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사용 전에 작은 부분에 테스트를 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로 물과 레몬즙을 오 대 일 비율로 섞습니다. 예를 들어 물 오백 밀리리터에 레몬즙 백 밀리리터를 섞으면 됩니다. 이 용액을 분무기에 담아 식물에 분사하거나 레몬즙을 직접 식물에 발라주세요. 레몬즙도 식물에 자극이 될 수 있으므로 사용 전에 테스트를 권장합니다. 세 번째로 물과 마요네즈를 오십 대 일 비율로 섞습니다. 예를 들어 물 오백 밀리리터에 마요네즈 십 밀리리터를 섞으면 됩니다. 혼합한 용액을 분무기에 담아 식물에 분사합니다. 마요네즈의 지방 성분이 진딧물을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로 물과 주방세제를 일 리터 물에 한 큰술, 약 십오 밀리리터 비율로 섞습니다. 이 용액을 분무기에 담아 식물에 뿌린 후 한 시간 정도 뒤에 깨끗한 물로 헹구어 비눗물을 제거하세요. 그리고 가장 효율이 좋았던 조합은 물, 레몬즙, 주방세제를 섞은 방법입니다. 물, 레몬즙, 주방세제를 십 대 이 대 일 비율로 섞습니다. 이 용액을 분무기에 담아 식물에 뿌린 후 진딧물이 까맣게 죽어있으면 깨끗한 물로 헹구어 혼합물을 제거하세요. 진딧물 피해를 입은 식물을 회복시키기 위해서는 적절한 후속 조치와 꾸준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작은 문제가 생겼을 때 빠르게 대처하면 진딧물로 인한 큰 문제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진딧물을 처리한 후에는 장기적인 예방을 위해 식물을 적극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과도한 물주기를 피하고 적절한 물을 주며 균형 잡힌 비료를 사용해 식물의 영양 요구를 충족시켜야 합니다. 식물 주변을 깨끗하게 유지하고 통풍이 잘 되는 장소에 배치하며 충분한 빛을 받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방법이 진딧물 퇴치에 가장 효율적이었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